기념사진 찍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오른쪽 제일 끝에 서 있었잖아요.
음.
근데 그거 가지고 일베 쪽에서 하여튼 되게 욕을 많이 했나 봐요.
음.
근데 그게 그런 그 규칙이 있답니다. 나름의 룰이. 그러니까 짬밥 순대로 당선된 기간 순서대로 이렇게 쭉 그 도열하는 그 규칙이 있대요.
음.
그게 이제 가장 그 병아리 대통령이잖아요.
그러니까 마크론하고 트럼프도 저쪽에 그 끝에 서 있었잖아요.
<laughs> 우리, 우리 문 대통령이 예, 예, 끄트머리에 그 섰다고 하더라고요.
음. 그렇지.
예.
오 년 후에 거기를 가게 되면 한 가운데 서겠군요.
그렇죠.
<laughs> 대부분 다 사 년제인 경우가 많잖아요.
예, 예.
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 촛불혁명의 그 과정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. 외신을 통해서 자기 나라에서도 그래, 그렇게 전폭적인 국민의 지지를 얻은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다들 정상들도 다 만나보고 싶었지 않았을까.
예, 예, 예. 네. 네. 눈도장이라도 찍고 싶었겠죠.
그렇죠. 박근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독재자의 딸?
예. 예.
이 타이틀이 가장 컸고 문재인 개인사를 또 프로필이 다 나갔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.
인권 변호사 했고 노무현 대통령과의 관계 이런 것들 다 알고서 그렇게 줄을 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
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제 출발을 하셨겠군요. 예, 열심히 날아오고 계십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이거는 어쩌면 또 하늘이 도와주는 걸 수도 있어요. 그게 이슈가 안 되려면 북한이 미사일을 쏜 지가 꽤 오래돼서 전 세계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슈가 되지 않았을 때 가면 그 약발은 좀 떨어집니다. 근데 출발하기 직전에 빵 하나 쏴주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걸 노린 거예요.
예, 일종의 축포 효과?
어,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최소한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 이런 데 만나서 그래도 북한 좀 도와주자라고 말할 기회를 줘야 되는 것 같은, 내 생일이야!
음.
그리고 저쪽에 가서 자기들끼리 생일빵하고 있는 그런 느낌. 다자 외교의 첫 데뷔를 했고, 물론 처음 간 나라가 바로 며칠 전에 미국이었고, 그런데 이제 전반적인 평은 지이십에서 문재인 대통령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았다. 뭐 인기짱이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겠지.
그 참가한 이십 개 국가 모든 정상이 신청을 했다고 요청을 했대요.
음. 음.
개별 회담을 갖자고. 음.
약식으로라도 잠깐씩 만나더만요.
예, 예.
대단한 인기였던 걸로 보이고, 성과로만 따지면은 사실상 굉장한 성과를 거두고 들어온 거 맞거든요. 지금 국민의당만 혹평을 내놓고 있고요. <laughs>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에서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일 때 성과를 이야기해달라고 하면 어, 비교적 잘된 회담 이렇게 말한다는 건 엄청나게 잘했다는 뜻이에요.
예.
그리고 정말 못했다고 생각했을 때 뭐, 뭐 일고의 가치도 없다라든지 형편없는 뭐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 자유한국당이 성과에 대해서 박수를 쳐주는 거면 정말 잘하는 회담이고요. 지금 국민의당은 지금 가출한 상태이기 때문에.
그거는 혹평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부족하고요. 그냥 뭐 헛소리예요, 헛소리.
음. 음.
그래서 그 섰다고 하더라고요.
음. 그렇지.
예.
오 년 후에 거기를 가게 되면 한 가운데 서겠군요.
그렇죠.
<laughs> 대부분 다 사 년제인 경우가 많잖아요.
예, 예.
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 촛불혁명의 그 과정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. 외신을 통해서 자기 나라에서도 그래, 그렇게 전폭적인 국민의 지지를 얻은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다들 정상들도 다 만나보고 싶었지 않았을까.
예, 예, 예. 네. 네. 눈도장이라도 찍고 싶었겠죠.
그렇죠. 박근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독재자의 딸?
예. 예.
이 타이틀
은 지이십에서 문재인 대통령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았다. 뭐 인기짱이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겠지.
그 참가한 이십 개 국가 모든 정상이 신청을 했다고 요청을 했대요.
음. 음.
개별 회담을 갖자고. 음.
약식으로라도 잠깐씩 만나더만요.
예, 예.
대단한 인기였던 걸로 보이고 성과로만 따지면은 사실상 굉장한 성과를 거두고 들어온 거 맞거든요. 지금 국민의당만 혹평을 내놓고 있고요. <laughs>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에서도 발언 좀 떨어집니다. 근데 출발하기 직전에 빵 하나 쏴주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걸 노린 거예요.
일종의 축포 효과?
어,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최소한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 이런 데 만나서 그래도 북한 좀 도와주자라고 말할 기회를 줘야 되는 것 같은, 내 생일이야!
음.
그리고 저쪽에 가서 자기들끼리 생일빵 하고 있는 그런 느낌. 다자 외교의 첫 데뷔를 했고, 물론 처음 간 나라가 바로 며칠 전에 미국이었고, 그런데 이제 전반적인 평,
이 가장 컸고 문재인 개인사를 또 프로필이 다 나갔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.
인권 변호사 했고 노무현 대통령과의 관계 이런 것들 다 알고서 그렇게 줄을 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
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제 출발을 하셨겠군요. 예, 열심히 날아오고 계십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이거는 어쩌면 또 하늘이 도와주는 걸 수도 있어요. 그게 이슈가 안 되려면 북한이 미사일을 쏜 지가 꽤 오래돼서 전 세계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슈가 되지 않았을 때 가면 그 약, 음,
기념사진 찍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오른쪽 제일 끝에 서 있었잖아요. 근데 그거 가지고 일베 쪽에서 하여튼 되게 욕을 많이 했나 봐요.
음.
근데 그게 그런 그 규칙이 있답니다. 나름의 룰이. 그러니까 짬밥 순대로 당선된 기간 순서대로 이렇게 쭉 그 도열하는 그 규칙이 있대요.
음.
그게 이제 가장 그 병아리 대통령이잖아요.
그러니까 마크론하고 트럼프도 저쪽에 그 끝에 서 있었잖아요.
<laughs> 우리, 우리 문 대통령이 예, 예, 끄트머리에.